안녕하세요, 김입니다. 자, 오늘은 뭘 할 것이냐? 바로 캣츠로 돌았는데요. 근데 제가 지금 저번에 탄소 간다는데 왜 안 가고 골드에 있냐? 두 번을 승급 못했어요. 지금 18단계고요. 절대 욕쓴 거 아니고요. 자, 그러면 오늘 일단 상자 열고 시작해볼까요? 자, 이렇게 나왔고요. 이거 보고 올게요. 과연! 개이득인데요? 왜냐면, 제가 너무, 너무 많이 투자했나? 그러면, 어떻게 하죠? 4,400. 그냥 이걸로 가죠. 일단은, 그러니까 이 조합, 이 조합을 친구한테 추천받았는데 한번, 일단은 이것 좀 돌려볼게요. 오늘 컨텐츠는 일단 그 거대 그거 리그 최대한 많이 이겨볼게요. 일단 처음에는 맛보, 일단은 간단하게 약간 스트레칭 느낌으로 몸풀기. 자, 어디 가봅시다. 얘는 데미지가 너무 세요. 아니, 솔직히 이거 실화입니까? 얘는 너무 약오르게 졌고요. 이제 보세요. 죽였고요. 그리고 탕탕탕 다 꺼져, 다 꺼져, 다 꺼져, 다 꺼져. 응, 기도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스스로 넘어져요. 뚜뚜뚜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뚜. 이거 신나지 않아요? 비콘짱 싫어합니까? 아, 비콘님 죄송합니다. 왜 기분 상하셨다면. 이게 이렇게 하는 게 생각보다 괜찮다라고. 얘는 어떻게 되냐? 이렇게 이겼어요. 얘는 알아서 저렇게 됐고요. 저희 왠지 과거의 제 모습을 보는 것 같네요. 다가오지 마! 일명 다가오지 마 작전. 저거 맞았으면 죽었을 텐데. 얘는 어떻게 이기냐? 다 내는 걸로 이깁니다. 그래서 얘는 얘로는 10번이고, 일단은. 자, 이 정도 보여줬으니까 이제 가볼 텐데, 그 전에 티켓이 하나 부족한데 어쩔 수 없이 가보도록 하죠. 잠깐만, 이게 무슨 일이 있네요. 두두두, 채팅.
아니, 이거 하려고 했는데 한 명이 부족해서 저도 참가했어요. 그러면 연생도전. 그러면 그냥 계속 전투 오늘 돌릴게요. 죄송합니다. 이거 보고 왔어야 됐는데. 패스. 패스. 굿. 아! 어! 부터 갑분싸 될 뻔했죠. 갑분싸 왕군님 죄송합니다. 뚜두두두두두. 보세요. 뒤로 가! 하면 이렇게 된다는 사실. 요즘보다 미니건 좋아서 미니건 있으신 분은 이렇게 되게 짜보세요. 차체도 있고 이런. 생각보다 괜찮아요. 어? 여기서 미니건의 공격력이 좀 다르잖아요. 이게 거기 구멍이 3개 있잖아요. 거기서 한 그 3개 데미지가 총 데미지가 7000이어서 하나에 지금 이게 이 정도 데미지니까 한 2000, 한 발당 2000 데미지 정도 들어가는 거네요. 이거 업그레이드, 이거 해볼까요? 가장 센 이걸로 하자! 바투더보. 자, 그러면 일단은 이거 잠금 해제해주고 저 광고 봐서 저 잠금 해제하고 계속 이렇게 연승해볼게요. 아, 잠깐! 잘 됐네. 잘 됐네. 아, 확실히 데미지 강력하죠? 한 500, 한 몇백 증가했더니 강력합니다. 뒤로 가라! 후, 큰일 날 뻔했네요. 자, 그러면 일단은 이거 광고 보고 와서 그 다음에 상자 열고 또 하겠습니다. 자, 저 뭐가 나올까요? 제가 나오면 바로 그거 거대 상자 상자깡 하겠습니다. 아, 오는데 안 나왔네요. 자, 과연 마법 상자가 나올지 가봅시다.
로켓 데미지가 이렇게 셀 줄 몰랐네요. 오, 옷은 깨졌어. 아, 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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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담바. 꿈박꿈박, 꿈박꿈박. 여러분, 농담 죄송합니다. 패스. 패스. 오케이. 오케이, 구글, 노래 틀어줘. 오케이, 마법상자 여기서 보석 나오면 바로 상자 가겠습니다. 자, 그럼 공부 보고 올게요. 아, 슈퍼 상자였는데, 아, 여기 너무 힘들어요. 제발. 아, 광고를 본 수고가 없어졌다. 에이, 어? 진짜 안 왔는데? 얻어먹었죠, 이거. 거의 거저먹기였죠. 자, 또, 열어봅시다! 열어봅시다! 아, 진짜. 아니, 오늘 거대 상자 상자깡 하려고 했는데, 아, 정말 잘못 눌렀어! 아, 진짜 약간 멘탈이 나갔는데, 아, 진짜. 너무 힘드네요. 믿었지 않았죠? 아, 이제 좀 분이 풀리네요. 아, 상전해놔! 상전해놔! 제 보석 4개, 보석 4개. 아, 잠깐만. 어? 이거 이렇게 이긴다고? 와. 아무튼 또 광고 보고 올게요. 뭐죠? 벌써 한 개 왔나요? 광고가 안 나와요. 상자. 아! 오늘 컨텐츠 망했어요. 자, 그럼 한 판 더 돌리고, 혹시 공격력 증가해서 이길지 모르니까 누구. 이 다음 복수하겠어.
이게 너무 약올라, 진짜. 야, 그래, 확실히 공격 세졌네요. 어. 얘 너무, 미니건이 진짜 생각보다 좋아요. 안녕하세요, 혼자 너는 한 대나 때렸어, 어디. 아, 비콘은 짱이죠, 네. 비콘은 짱이죠. 퉁. 풋. 어디 있어? 잘가. 안기모 청장님, 죄송합니다. 아, 역시 공격 업그레이드 하니까 이제 11번이겠죠? 자, 그럼 다른 걸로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꼭 탄소 갈게요. 후, 그 상자감, 아, 진짜 뭐 오늘 하나도 안 나오네요, 진짜. 아마 이걸로 몇 명 이길 수 있을 거예요. 그래, 이제, 아, 진짜 너무 아까워. 아, 공격력 업그레이드 하고 올까요? 아, 네, 좋다고요? 알겠습니다. 네, 레이저 엄청 업그레이드. 그래서 이제 공격력 붙일 때마다 너무, 보세요. 제 돈 다 써요. 그러니까 레벨업으로 하겠습니다. 아, 역시 230 그러면 첫 번째 이길 수 있겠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빨.
아, 진짜. 아, 진짜. 와! 야, 너 일로 와. 아, 내 손. 아, 텔레비 손님 빨리 와주세요. 얘는 저요, 여보세요? 원 땄으니까 제가 1등. 뭐야? 뭐 뺏겼는데요, 갑자기? 또 누가 내 거를 뺏었나 봅시다. 일단 이걸로. 얘가 뺏었던데. 어디서? 좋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렇게 캐치해봤는데요. 오늘 좀 망했어요. 저 진짜 노잼인 거 인정, 인정. 자, 오늘 아무튼 끝내볼게요.